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국가 권력기관, 안보기관 모두를 공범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이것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능력이 아니고 저는 김건희 씨의 능력이라고 봅니다.
어.
이 김건희 씨와 최은순 씨의 그 탁월한 능력은 상대방을, 경쟁자를 죽이기도 하지만 그 자기 편들을 아주 철저하게 자기 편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이 있거든요. 이 마약 사건을, 마약 사업을 하면서 어, 국가기관, 어, 인천공항에 있는 뭐 국정원 방첩사 포함되는 게, 그 부분만 포함하는 게 아니고요. 대통령실에 대통령 안보실을 같이 공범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아주 탁월한 능력자다. 저는 이 마약 사건을 수사를 하다가 평택항을 들여다봤고요. 거기 이제 관세 포탈 하면서 부를 축적했다는 그 내용을 어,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그뿐만 아니고 또 정대택 그 선생님 사건도 있잖아요. 동업자가 하는 사업에 돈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반드시 그 동업자를 패망의 길로 이끕니다. 김건희 씨 모친 최은순 씨하고 어, 김건희 씨의 고모부 장진호 씨가 에, 거기서 따리를 틀고 어, 세금 관세 포탈을 하면서 부를 축적했다. 그런 혐의로 재판이 진행된 게 몇 건 있습니다. 그 전에 평택항에서 어, 실세 역할을 했던 사람 최순실이었어요. 관세청 그 현직과 전직 직원들하고 어울려서 관세 포탈 행위를 했다는 그 혐의가 있었는데, 그걸 알고 최은순이 접근을 해서 이 사업을 내가 최은순을 배제시키고 내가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 뒤를 윤석열 검사가 봐줬다는 거죠.
가만, 그러면 최순실하고 최은순도 서로 알아요?
그럼요. 그래서 지금 최순실이 지금 못 나오고 있는 예, 예, 그 이유가 있는 거.
어떻게 알아요? 아, 그래요?
그 최은순 씨가 윤석열 검사, 자기 사위라고 하는 검사를 이용해서 그, 그때 국정농단 사건에서 국정원 댓글 사건 관련해서 국정농단 사건을 윤석열 검사가 취급하고 있던 그 시기하고 맞물립니다.
예. 예.
그, 예, 최순실을 강력하게 압박해가지고 최순실이 그 가지고 있던 그 평택항의 모든 이권을 예, 최은순이 예, 이어받게 됩니다.
최순실이 그걸로 해서 챙겼고 최은순이 그걸 가로챘다는 얘기입니까?
네. 가로챘, 예, 가로챘다고 지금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짜고 하고 그랬으면 예, 지금 최순실이 이미 사면이 됐겠죠. 지금 최순실이, 최순실 씨가 못 나오는 이유가 아, 최은순이 예, 김건희 씨가 원치 않아서 못 나오는 거죠.
어, 예.
자기 비리들을 다 알고 있고 뺏었잖아요.
<laughs> 아,
최은순 일가에서 최순실의 예, 모든 이권을 뺏었는데 최순실이 나오면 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나오게 되면 아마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어,
돈이 되는 정도가 아니고요. 어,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일가를 이룰 수 있을 정도의 이권이 평택항에 있는 겁니다. 이 마약 게이트는 안보 기능을 무력화시켜 버렸잖아요. 나라가 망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게이트란 말이에요.
예.
국정원 인사파동이 이십이 년에 유월달, 뭐 십일월달에 두 차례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때 박지원 전 국정원장께서도 걱정을 많이 하셨죠.
그렇게 인사파동을 내버리면 그때 김규현 국정원장 시절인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만 대통령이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아서 그 인사파동이 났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잖아요.
예.
인사파동을 국정원의 그 수십 명, 심지어 백 명에 이르는 사람들의 인사를 좌지우지 해버리면 그 사람들이 국정원 그 요원들, 아주 유능한 그런 요원들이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미리 선작업을 했다. 국정원을 인사파동을 내서 이 마약 사업을 하기 위해서 선작업을 했다. 그 이후에 예, 이십삼 년 사월경에 그 안보실 인사파동을 보시면 이해가 가졌습니까? 어, 블랙핑크 관련해가지고 윤석열과 김건희 씨가 굉장히 그 아이돌에 대해서 한국 문화 콘텐츠에서 관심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잖아요.
예.
블랙핑크 방미 관련해서 공연 관련해서는 그 핑계인 거고요. 근데 김성한 안보실장과
예. 예. 김태효.
김태효 차장 간의 대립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김성한 그때 안보실장은 한동훈과 교감을 했을 겁니다. 마약은 이 국가 안보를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그럼 김성한 실장도 마약 관련된 내용을 알았을까요?
아유, 당연히 알 수밖에 없. 주보 인천공항은 네, 거기 국가기관하고 공공기관 스무 개 들어왔다고 그러잖아요. 그 권력기관들이 뭐 국정원도 있고 방첩사도 있고 공항경찰단도 있고 검찰도 있고 관세청도 있고 농림축산부, 그다음 법무부도 들어와 있습니다.
예.
질병관리청, 농림축산부 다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안보협의체를 여섯 명에서 칠 명 정도 구성해가지고 협의체를 구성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회의하면서 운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수장이 없습니다. 지자체 작은 정부지만 뭐 대구광역시나 부산광역시처럼 지자체장이 통화를 하거나 지시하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바로 어디로 직보하냐면 국정상황실과 국가안보실로 직보를 하거든요. 이 보고가 어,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국정상황실, 국가안보실에 이때 마약 사건 이월 오일 날 검거돼서 세 명이 도망갔다는 내용을 전부 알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사정을 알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이런 사정들을 국가 안보 권력기관 이 모두를 순식간에 공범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재주가 김건희 씨한테 탁월한 재주가 있습니다. 윤석열 씨도 못 따라가는 그런 재주가 있는데 이제 그 사람들한테 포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자리를 주죠. 권력을 주죠. 그렇게 해서 마피아처럼 권력기관이 운영이 되었다. 그러는 와중에 말레이시아 발 마약은 수백 킬로가 들어왔는지 그 이상이 들어왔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어, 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날 김해에 내려가서 세 명을, 말레이시아 조직원 세 명을 검거해 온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장 신준호 부장검사가 이 마약 수사를 실체를 밝히는 게 아니고 그때 이월 이십칠일 날 검거해온 그 사실만 수사하고 기소해서 덮어버렸거든요.
예.
그 사람이 그 해에 차장검사로 승진합니다.
어허.
그 다음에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김현실 부장검사라고 이십삼 년 이월 오일 한 이십 일 전이죠.
예.
먼저 어, 마약 말레이시아 조직을 적발을 했잖아요. 한 명 검거하고 세 명을 놓쳤는데 그걸 수사를 하려다가 잘 덮어버렸어요. 세관 직원들을 체포하지 않고 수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신준호 검사가 승진한 자리로 중앙지검 강력부장으로 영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월 말에 차장검사로 승진합니다.
음.
영등포 경찰서장 김찬수 서장은 어, 이 말레이시아 조직이 검거되는 과정, 필로폰이 들어오는 과정을 저한테 실시간으로 보고받은 사람이에요. 어. 경찰서장한테만 보고했는데 그 당시에 서울청장도 국가수사본부장도 윤희근 경찰청장도 제대로 보고받지 못한 내용이에요. 그걸 대통령실로 안보실로 비선보고했다라는 사람이 제가 어, 김찬수 서장 밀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이 사람이 대통령실로 가서 경무관으로 예, 승진을 했고요.
갔죠. 올해 초에 승진했죠.
세관 피의자들한테 저를 고발하라고 사주를 시켜서
뭐, 뭐, 뭔 잘못으로요?
무고하는 거죠. 아무 자기 본인들의 명예가 침해됐다, 인격권이 침해됐다, 뭐 이렇게
우리는 뭐 세관 이렇게 뭐 봐준 게 없는데,
예, 그걸 근거로 해서 감찰 조사를 해가지고 저를 예, 수사권을 박탈시키고 화곡지구대를 쫓아냈죠.
예. 어, 세관은 잘못 없는데 백경정이 이런 식으로 했네 해서 지금 좌천을 시킨 거라 이 말씀이에요?
네.
오.
그렇게 작업을 했던 청문감사관이 경무관으로 승진했습니다. 백남익 경무관인데 심지어 백남익의 갑질로 인해 가지고 행안위 청문회가 열린 적이 있어요. 그 직속 부하 직원이었던 모 계장이 백남익의 갑질로 인해 가지고 분신 자살을 시도한 사실이 있었거든요. 겨우 살아났는데 전신 사십 퍼센트 삼 도 화상을 입었다고 그렇게 언론에 알려져 있고요.
어.
그분의 누나의 생생한 그 절규가 방송을 통해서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갑질이 분명한데 단순 화재로 취급해서 사건을 덮으려고 한다. 그 누나의 경기 남부청의 경무부장으로 지금 가 있습니다.
음. 근데 백남이, 김찬수 지금 경무관 승진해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백남익 씨는 경찰 지휘부 내란회의도 참석했던 그런 사람이거든요.
김건희가 직접 마약 복용하거나 투약하거나 뭐 이런 얘기 좀 들으신 거 있나요?
그분의 행동에서 관철이 되죠. 필로폰 투약자들은 뭐 다른 마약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밤을 새우는 습성이 좀 있어요. 각성에 대해서 쉽게 잠을 못 이루요. 아, 제 입장에서는 그분이 정상적으로 보일 리가 없겠죠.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그 자리에 김건희 씨가 없었잖아요. 저는 그게 참 의문이에요. 마약 사건 관련해가지고 경찰 지휘부에서 경찰청장이 십이월 사일 날 아, 세관 피의자들 혐의 없이 종결하겠다고 십이월 사일 날 보고하기로 이렇게 했다고 그 기재가 돼 있어요.
음. 예.
근데 비상계엄이 십이월 삼일 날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종결하겠다는 보고서가 경찰 지휘부에 올라간 지 한 달도 넘었다고 그럽니다. 장기간 가지고 있으면서 시기를 조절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마약 사건을 종결하기 부담스러웠다는 말도 있고요.
음.
검찰에서 어, 민정수석 김주현부터 시작해서 검찰주의자들은 이 사건이 종결되는 걸 원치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다툼이 있었다고 그러고 어, 나중에 에, 내란 혐의로 윤석열 대통령이 영장이 청구될 때 심우정은 반대를 했습니다만 검사장 네 명이 찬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윤석열의 마약 게이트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 취지의 스카이데일리 기사가 실려서 제가 좀 의미 있게 좀 봤고요.
음. 예.